안녕하세요, 푸르르입니다. 오늘은 게장 키우기 2탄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그때 말했잖아요. 아이씨. 아, 짜증나네. 푸르르로 가죠. 잘됐다. 오늘은 유치원 쉬는 날이야. 놀아줄 거지? 일단 옷을 갈아입자. 두근두근해. 그냥 넘어가. 야호! 모자가 눈을 가렸어. 씨. 야호, 야호. 우리 어디로 가? 놀이공원이나 가줄게. 게장이는 놀이기구를 탑니다. 멀미로 쓰러졌습니다. 게장이 아픈 탓에 자동으로 병원으로 향합니다. 이런 이런 이런, 요즘에는 놀다가 다쳐서 오는 어린이들이 늘어났어요. 다행히 이 어린이는 크게 다치지 않았군요. 하루 푹 쉬면은 다 나을 거예요. 병원비로 5,000원을 썼습니다. 집으로 돌아옵니다. 뭐야, 다쳐서 놀지도 못하고 놀고 싶었는데. 나 잘래. 게장이는 잠이 들었습니다. 집에서 할 것이 없어서 자동으로 나가집니다. 골목길. 수상한 물약을 주었습니다. 다음 편에 가능합니다. 편의점. 일을 해야 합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므로 자동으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일을 끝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여 2만원을 획득하였습니다. 피곤한 탓에 자동으로 집으로 돌아갑니다. 잠을 잡니다. 어라, 자는 거야? 푸르르, 잉, 심심하단 말이야. 이게 뭐지? 새빨갛다. 투명하고 이쁘다. 좋은 향기 나는걸? 마셔도 되는 건가? 조금만 마셔도 되는 거지? 조금만. 은근히 맛있네. 아, 갑자기 졸리잖아. 추천수가 높으면 산탄 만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안녕.